동생이나 차이 많이 나네.
95년생.
네가 지금 몇 년생?
전 02. 형 있어요. 7살 형, 7살 위에 형. 월드컵.
형님한테 인자 눈 마주치지 마라. 네, 13살 예. 아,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던 형님을.
가만히 있어.
혜성이 몇 살 때 태어난 건데?
제 13살 예. 아, 죄송합니다. 쳐다보시길래.
아니야, 무슨 말.
와.
아, 이거 웃겼다, 이거 웃겼다.
아, 눈도 마주.
내 이름 있다.
그래, 진욱 씨도 여기.
혜성이 형 있다.
다 좋은 말씀들만 해주셨네.
그러게. 말해 뭐해 태평소까지 부르는 능력자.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피곤한데 잘 됐네.
먹고 힘내야지.
영양제 아니에요? 영양제?
이게 약하고 같이 들어있네 보니까. 어우, 상큼한 맛이다.
너무 시지도 않고.
아니, 노란색이야.
아, 그런 노래 있잖아요 또.
자동인데 자동.
아, 근데 저희 진짜 에너지가 엄청 필요했잖아요. 노란 샤스 입은 좀 힘이 나네요, 그죠?
자동으로. 끝까지 힘냅시다.
화이팅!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셨으니까 사진 하나 찍자.
네. 좋습니다.
사진이 남더라고 많이. 자, 하나, 둘, 셋.
네, 진짜 비타민 선물은 진짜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우, 추워라.
어우, 아직도 쌀쌀해.
원차.
와우.
와.
이야, 저거 뭐고?
와, 응원차 왔다.
와.
야, 우리 별로.
저거 과일하고.
좀 특별한데요, 이번에?
야, 이거 에너지 충전 응원 메시지도 다 보내주셨어요.
내 이름 있다.
그래, 하고 가자, 우리.
너무 비타민 아닙니까, 이거?
야, 근데 이거 진욱 씨도 여기.
혜성이 형 있다.
말해 뭐해 그러게.
좋은 말씀들만 해주셨네.
태평소까지 부르는 능력자.
아니 근데 다 좋은. 잠깐만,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피곤한데 잘 됐네.
먹고 힘내야지.
이거 영양제 아니에요? 영양제?
이게 약하고 같이 들어있네 보니까.
너무 시지도 않고.
아니, 노란색이야.
아.
어우, 상큼한 맛이다.
노란 샤스 입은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죠?
자동으로 나오네. 끝까지 힘냅시다.
화이팅! 있잖아요 또.
자동인데 자동.
아, 근데 저희 진짜 에너지가 엄청 필요했잖아요. 좀 힘.
사진이 남더라고 많이. 자, 하나, 둘, 셋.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셨으니까 사진 하나 찍자.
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진짜 비타민 선물은 진짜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지.
열심히 할게요.